읽고 싶은 책도 없고 유튜브도 재미가 없다. 딱히 하고 싶은 것도 없고 그저 하루를 흘려보낸다. 세상 모든 것이 귀찮아지는 시기. 요즘이 딱 그렇다.
오랜만에 입어본 그 바지가 갑자기 짧게 느껴지지?
배가 나왔습니다. 배가 나와서 배가 바지를 꽉 잡고 있네. <laughs> 아, 참 이게 맞나? 아침부터 떡볶이를 먹으러 갑니다.
우린 먹는 재미라도 챙기자며 제이의 최애 음식 떡볶이 맛집을 찾아가 보기로 했다.
근데 사실인지 모르겠는데,
뭐야, 왜 흰머리가 여기 이렇게 대롱대롱 달려있어? 대박.
어? 뭐야? 뭐 테니스 줄이네? 믿기지 않지만 뭐 다들 한 시간 반 기본으로 다 기다렸다는데 가봅시다. 아침부터 떡볶이를 먹으러 나서다니.
우리가 오늘 찾아가는 떡볶이집은 남동공단 떡볶이다.
캐치테이블 예약 안 해도 되나?
캐치테이블이라는 어플을 이용해 도착 전 미리 웨이팅 줄을 설 수 있다.
출발하기 전에는 웨이팅 없다고 그랬는데 우리가 가는 동안에 생겨갖고 갑자기 생겨갖고 갔는데 한 시간만 기다리셔야 됩니다 이러는 건 진짜.
그러면 나는 못 기다려. 나는 떡볶이에 대한 사랑이 그 정도는 아니란 말이야.
아, 나도 사실은 그 비주얼을 보고 한 시간 반씩 기다려서 먹어야 하나라는 의문이 있어.
남동공단 떡볶이를 검색하면 허여멀건한 떡볶이 사진들을 볼 수 있다.
빨리 그 캐치테이블로.
저희는 남동공단 떡볶이에 가고 있습니다. 여기 밑에 써있네. 기다린 시간이 아깝지 않은 인천 삼대 떡볶이 맛집.
인생의 노잼 시기. 맛있는 떡볶이로 오늘 하루의 재미를 찾겠다며 다리를 건너 옆 동네로 열심히 달려가 본다.
지금 앞에 십육 팀 있어.
어, 예약해. 해. 갑자기 생겼네. 내가 고르면 돼? 메뉴?
어.
내가, 내가 고를게.
떡볶이 두 개, 뭐 김밥 두 개, 뭐 순대 하나 이렇게 먹으면 돼.
떡볶이 두 개는 너무 많지 않아?
아, 야, 근데 가갖고 막 떡볶이 일 인분 나왔는데 막 너무 아쉬우면은 되게 내가 기분이 아쉬울 것 같아.
다음에 또 와.
<laughs>
김밥 둘, 떡볶이 하나, 계란.
두 개.
어.
순대
순대를 시켜, 그럼? 갑자기 막 웨이팅이 생겨가지고 급하게 등록을 했습니다. 스물세 번째. 가도 좀 기다리겠는데?
열 팀 정도 기다릴 것 같아.
음. 맛집은 맛집인가벼.
갑자기 막 생기는 거야.
어, 생기네.
웬일인가 했다. 내 팀 있었을 때, 어? 다들 한 시간 반씩 기본은 기다려서 먹는 것 같은데 어떻게 내 팀밖에 없지? 그랬더니 역시 인천대교에서 예약을 했어야만 했다. 어, 근데 뭔가 이렇게 밖에 나와서 초록초록한 나무들을 보니까 되게 여행 온 것 같네. <laughs> 맨날, 맨날 집에만 있다가 밖에 나오니까 되게 좋다. 아,
여행이지 뭐. 나오면 여행이지.
그래, 우리 다리 건너왔으니까. 아, 좋네. 아, 여기 코너에 있나 봐.
음.
간판과 가게의 외관에서 오래 이어온 맛집임이 느껴졌다.
앉아있지 않아.
그래서 다 있- 우리가 위치를 몰라갖고 엄청 헤매잖아. 이, 이 건물 반대편에서. 근데 이 앞에 오니까 주차할 데도 있고 그러네.
자리 안 잡아주나.
어, 앉자마자.
손이 빠른 점원은 앉자마자 주문한 음식들을 내주었다. 순대도 떡볶이도 김이 모락모락 났다.
순대를 기대하진 않았는데 순대가 엄청 맛있어 보여.
떡볶이를 사랑하는 남편 제이가 맛있어 할지 가장 궁금했다.
생각했던 맛이랑 비슷해. 근데 약간 나는 좀 싱겁네. 좀 싱겁다.
어, 얼마요? 다른 거는?
근데 사람들이 얘기했던 것만큼 달지는 않아. 달긴 한데 막 그렇게 막
이곳엔 튀김은 없지만 김밥이 있다.
떡볶이는 김밥, 김밥은 떡볶이.
간단한 속재료가 특징인 김밥은 주연인 떡볶이 옆에 잘 어울리는 조연이었다.
김밥에 되게 별게 없어. 음, 떡이 엄청 맛있네. 떡이 되게 몰랑몰랑해.
나 아까 떡 그냥 넘어갔잖아, 목으로.
생긴 건 되게 허여멀겋게 생겼는데 맛은 허여멀겋지 않아. 짭짤해. 난 되게 맛있는데?
순대, 순대. 되게 연하다. 팍팍
그냥 떡볶이 먹으니까 안 싶어?
싱싱해서 좋네. 김밥도 그렇고 순대도 그렇고 어, 깨끗해서 좋아.
기다림은 한 시간이었지만 먹는 데는 십 분이 걸리지 않았다.
깜짝할 사이에 다 먹었네.
이 집 떡볶이 너무 내 취향이야. 너무 맵지도 않고 간도 잘 배있고 밀떡이고 가게는 오래됐는지 모르겠지만 조리하시는 거 보면 되게 깨끗하고 사장님도 엄청 친절해.
떡이 그냥 막 목구멍으로 넘어가고 목 걸릴 뻔했어. 떡이, 긴 떡이. <laughs> 맛있고 깨끗해.
맛있네.
깨끗하다. 깨끗한 게 제일 중요하다. <laughs> 엄청 마음에 드네.
아, 이제 어디가?
어?
어디가?
여기 어디 갈까? 우리 외출 나왔는데 다리 건너 왔는데 육지에서 그래도 좋은 데 가야 되잖아.
가고 싶은 곳을 찾지 못한 우리는 다시 인천대교를 건넜다.
주차는 외부에다.
안에 주차비가
어마어마해?
상상을 초월해.
사실 여기 제이는 두 번, 세 번째잖아.
나는 세 번째 오는 곳입니다.
난 처음이야.
내가 그렇게 그렇게 가자고 가자고 또 안 갔잖아.
배신자, 배신자.
우리 윤희가 항상 그렇, 그렇지. 오빠가 어디 가자고 가자고 하면은 안 간다고 안 간다고, 집 앞인데도 안 간다고 안 간다고.
나 처음 봤어. 저기 무슨 인천 시티 투어 버스가 있네.
요즘 여기 인스파이어 경제 상황이 안 좋다고 기사에서 봤는데 어떤지 모르겠네.
그 회사가 안 좋은 거랑 안에 그거랑은 아마 상관없을걸?
지나겠지. 갑시다.
문도 딱 자동으로 열어주다니.
어, 신기하다. 어, 뭐야?
어때? 윤희의 집.
아, 그게 이거 말한 거였어?
어.
여러 가지로 이슈가 되었던 인스파이어에 왔다.
어때?
되게 예쁜데? 기대 이상인데?
그래, 괜찮다고 내가 오자고 오자고 얘기하니까
뭐야? 좀 약간 그런 느낌 나는데, 아바타?
여기는 윤희의 집, 여기는 오빠의 집. <laughs>
기대 없이 커피 한 잔 마시러 들린 곳인데 미디어 아트가 예상보다 멋있었다.
카지노 카지노.
카지노 가고 싶나?
얼마 전 아는 그 지인들이 싱가포르 가가지고 카지노를 했는데 여섯 명이서 그걸 땡긴 거야. 세 명이 땄어. 생각보다 그 카지노의 승률이라는 게 내가 예상한 것보다 굉장히 높더라고.
그렇게 해서 거기서 이제 머물렀으면은 집도 팔고 장기도 팔고 다 파는 거야.
그 다음번 모임은 강원랜드에서 하기로 했대. <laughs> 해놨네.
<laughs> 야, 괜찮다니까.
괜찮네. 기대 이상인데? 우리도 쾌적하고.
어, 집 앞인데 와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얼마나 좋아.
볼링장도 있었다.
레인이 좀 짧은 것 같긴 한데 엄청 볼링 치고 싶네. 우리 윤이랑 와갖고
우리 잘 치지도 못하는데.
둘이서 세 게임 치면은 한 오만 원 나오겠다. 이렇게 사람 없을 때 와가지고 짧은 레인에서 치면 또 공 잘 맞는다고.
그리고 오빠 세 게임까지 못 친다. 두 게임 치고 나면 힘들다.
어?
갑자기 이런 데서 멈춰.
나 이거 우리 윤이가 지난번에 사갖고 먹었는데 이거를 잊을 수가 없네. 올리브영 볼 때마다 픽업이 생각나네.
뭐 마실 거요?
나는 뭐 먹어?
먹고 싶은 거 먹어.
이제 파라다이스 안 가도 돼.
나 사실 여기까지 와서도 그냥 파라다이스로 가서 먹을 걸 되게 후회했는데.
여기 사람이 많이 올 수가 없어. 주차비가 상상을 초월하거든.
그래서 다들 밖에 가려니까.
지금 친구랑 여기 처음에 왔을 때 내가 밖에다 대자니까 괜찮아, 뭐 그냥 되면 되지 하고 됐다? 우리 커피 두 잔 마시고 나갔어.
어.
주차비 할인도 안, 안 돼, 적용도.
어.
그래서 그때 얼마 나왔지? 삼만 원 얼마.
그럴 줄 알았으면 밥 먹을.
그래. 나 이런 거 되게 좋아하잖아. 쾌적하고 사람 없고 깨끗하고 막 이런 거.
이 사람이 이렇게 많이 없으면 안 되는데.
어, 뭐 오랜만에 보니까 아보카도 엄청 맛있겠어. 사람들이 이거 제일 많이 먹는 거야. 역시 초이스였어. 역시 매일이 잘하는구만.
나 아까 떡볶이 먹고 나서 사실 커피가 엄청 먹고 싶었어. 아이스크림 라떼도 맛있을 뻔했어.
약간 좀 양이 많잖아.
여기 맛있다.
그만 먹어. 나도 먹어야지.
디피해 놓은 옷들이 눈에 띄어 들어가 본 옷가게. 한국 디자이너 브랜드 편집샵이었다.
예쁜 것 같아.
눈에 띄는 몇 가지 옷이 있었지만 예상보다 높은 가격에 조용히 내려놓고 나왔다.
어, 인스파이어에서 우리 은근히 오래 있었어. 한 세 시간 있었나? 아유, 아무것도 안 해.
한 거 없는데.
<laughs> 세 시간씩이나 있었지?
동선이 길어서. 그래서 원래 집에 가서 밥 해 먹으려고 했는데 배고파. 동네 맛집.
가봅시다. 오픈한 지 얼마 안 됐나 보네.
강추하는 거 먹자, 강추.
그래, 그래.
맵기 어떻게 드릴까요?
기본은 얼마나 매운 거야?
신라면보다 좀 더 매워요.
아, 어, 기본 주세요. 웰빙 돈가스가 있어.
이 돈가스 집은 아닙니다요.
어? 돈가스 보면 돈가스를 못 지나치시는 돈가스에 뭐가 있나?
원래 밥은 집에 가서 먹으려고 했는데 시간이 너무 애매해. 지금 거의 네 시를 향해 가고 있기 때문에 밥을 구하겠습니다. 그럼 밥을 안 해도 되잖아. 여기 와보고 싶었어. 메뉴는 명태전.
어? 명태? 명태 잡으러 가나? 양이 엄청 많아요.
어,
어떻게 다 먹어? 어, 밥이 왜 노랗지?
강황밥 있나 보다. 강황밥.
셀프 거기 갔는데 나는 이거를 먼저 쪘잖니?
뭐.
이거? 샐러드 바 같은 데 가도 푸딩 먼저 먹지. 푸딩. 그런 걸 좋아하나 봐. 떡볶이, 푸딩, 어, 묵 이런 거 막 올린 다음에 뭐 이렇게 딱 해서 넣었는데 가시가 그냥.
밥이 예, 예.
사실 내가 좋아하는 명태조림을 남편 제이는 그닥 좋아하지 않는다.
맛있어.
응? 역시 우리 윤이가 싸주는 게 제일 맛있어. 내가 아까 먹은 거보다 더 맛있어.
어? 바삭해? 응? 금방 튀기네.
잘 먹었네. 큰일 났네. 떡볶이도 먹고 밥도 너무 많이 먹었는데 진짜 배가 진짜 막 저녁에 해야지.
얘 저녁이야. 내일까지 공복을 갖도록 해.
아 근데 생각지도 못하게 튀김 안 먹는데 튀김이 너무 맛있어갖고 호박도 안 먹는데요. 호박, 호박 튀김을 그냥 엄청 먹는데. 가자, 로또 사러. 인생 뭐 있어? 갑시다.
내가 로또도 사고 현금이 칠천 원 있었거든. 이천 원 남은 걸로 뭐 살게.
스피또 샀어?
어, 내 생전 머리털 나고 처음 사봤다 스피또.
미쳤네, 미쳤어, 진짜.
엄청 궁금했어. 나는 이 스피또가 그 쇼츠에서 스피또 이렇게 긁는 걸 봤는데 중독적인 거야. 이렇게 쳐다보게 되는 거야 계속. 그래서 어? 나도 저거 한번 긁어보고 싶다.
아,
우리 함께 긁어보아요.
꽝이요, 무슨.
집으로 돌아와 산더미처럼 쌓인 재활용품도 싹 버렸다.
뻥순이! 나의 오늘 행운의 숫자 구. 어? 뭐야?
뭐, 구야. 됐네, 천 원.
오천 원인데?
어? 오. 그래서 빠져드는 거야.
오천 원을 주는 거야 진짜로 이게?
어, 그래서 사람들이 그거 꽝이야.
아 정말? 어?
어? 뭐야? 천 원?
음, 천 원이네.
그럼 뭐야? 이천 원 사갖고 육천 원? 이야, 야, 내,
야, 이거 쏠쏠하네. 로또보다 낫네.
야, 내일 출근하지 마. <laughs>
어?
가서 빨리 바꿔와. <laughs> 어?
육천 원 당첨.
어? 빨리, 가- 빨리 가서 바꿔와. 인생 역전이 어딨어. 뭐 가끔씩 저기 뭐 재미로 하는 거지.
어. 재미라게 하기에 너무 열심히 로또 하지 않니?
로또는 나 되게 진지하게 하는 거야. <laughs> 되게 열심히 하는 거야. 근데 열심히 해서 안 되는 것 같아. 항상 옛날에 시험 볼 때도 열심히 하면은 항상 안 되더라고.
뭐 했냐, 뭘 열심히 해.
어? 안 찍는 거. 아무튼 내일 예정대로 출근하십시오. 당첨입니다. 출근 당첨.
노잼을 탈출할 구멍으로 복권 당첨의 꼼수를 노려보지만 꼼수는 통하지 않는다.
힘드네.
세상이 그렇게 쉬울 리가 없지. 오늘도 로텐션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